차트가 제일 잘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안 내려가는 건가?
5, 4, 3, 2, 1.
암흑 불길이 어떻게 별을 일으키는지 보아라. 저들은 내 명에 따라 싸우지.
머리 돌리시고 쫄. 지금 탱크 좋았고. 정배 와요.
필멸자들의 마음을 조종하기 쉽지.
Mind control.
머리 돌리고 마무리. 자기 자리 가세요.
저주받을 필멸자들, 내 소중한 작품을 이렇게 망치다니 쓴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겠군.
Phase 2.
나말님 올라가서 빨리 소환장 깔고 다시 오세요. 차단 준비. 차단.
Interrupt 1.
차단.
Interrupt 2.
주택님 걸림. 좀 땡겨줘.
Interrupt 3.
5, 4, 3, 2, 1.
수영은 할 줄 알고
Interrupt 4.
또 걸리네.
속에서 말해.
갔다 오세요, 진짜. 이거 차단이 될려나 모르겠다. 6,000원. 주택님 와서 다시 차단 좀. 아, 저 풀 와서 오시나 보다.
Interrupt 5.
저기 잠깐만. 죽기 흑마 쪽 그만. 흑마 딜컷.
5, 4, 3, 2, 1.
곤양도 딜컷. 우리만 딜할게요. 지금 자주 걸려서 딜이 너무 걸려요.
수영은 할 줄 알겠지.
양꾼 걸렸고.
용암 속에서 말해.
도정님 딜하세요.
Interrupt.
도정님 혼자 딜하세요. 흑마도 딜, 흑마 딜. 나 보호막.
5, 4, 3, 2, 1.
돌리시고.
실기님 좀 늦게 들어오세요.
Phase 3.
아, 오늘 실기님 어차피 안
집주인답게 행동을 했고 니놈들이 도무지 죽질 않네.
안 들어와요.
거치는 이제 집어치우자. 자들을 모두 없애버리겠어.
끝나면 맞아.
5, 4, 3, 2, 1.
지금 꼬리 안 맞게 살짝 옆으로 보세요.
필멸자들의 마음을 조종하기 쉽지.
방벽.
AOE incoming.
끄고 방벽 커버.
3, 2, 1.
방벽 안으로 들어와요. 피 좀 채워주고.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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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조종하기 쉽지.
딜컷. 정보 깔고 누커님 바로 들어와요.
AOE incoming.
누커님 빨리 와요. 누커님 빨리 와요. 누커님 힐, 누커님 힐, 누커님 힐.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멘더 다시 깔아줘.
4, 3, 2, 1.
딜컷, 딜컷이요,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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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피 좀 채우자. 속도 힐 좀 하자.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잠깐만, 아직, 아직. 소멸님 바로 만피. 됐다, 딜. 소멸님 만피.
AOE incoming.
맞고 천천히.
Mind control.
조종하기 쉽지.
천천히 올라가니까 빡딜 하세요. 어차피 딜 다 찹니다, 이거.
재로 만들어주마.
상수님만 좀 잘 살려주세요.
조종하기 쉽지.
이번에 맞고 평온.
재로 만들어주마.
AOE incoming.
주평 보억 주나. 지금 보억 주나.
2, 1.
저도 가지고 없어요. 평온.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평온 올라가 있어서 그냥 딜하면 될 것 같아요.
재로 만들어주마.
만피 아닌 사람도 조금씩 더 채워주시고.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곧 감전, 상수님 잘 살려주세요. 이번에 개인 생존기 있는 거 쓸게요.
AOE incoming.
전담 같은 거. 개인 생존기.
2, 1. Crackle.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이거 뒤에 불 있으니까 사라졌어. 아주 돌아왔지. 그거. 피 만피 아닌 사람들 만피 좀 채워줘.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근데, 이거 안 깔아줬어, 내가.
그 무커님하고 자연들인 빨리 만피. 안되면 생석 드셔야 돼요.
AOE incoming.
Crackle. 5, 3, 2, 1.
아무 생존기 쓰세요.
Crackle.
아직 안 왔어. 40초 남았어요. 피 좀 채워요. 그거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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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딜컷. 피 좀 채워요, 빨리. 딜컷.
제로 만들어주마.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이거 이번 감전 끝나고 마나 헬 꼭 쓰세요. 그 무커님 바로 만피 좀, 무커님 만피 좀, 윈드랑. 이거 방벽 깔 준비, 아직. 딜, 딜, 딜 시작.
AOE incoming.
방벽.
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3, 2, 1. Crackle.
다음 거에 정보슬 좀. 좀만 집중. 감전 2번 남았습니다. 좀만 집중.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피 좀 채워주세요.
제로 만들어주마.
만피 채워주세요. 싱크템 다시 깔아주시고,
제로 만들어주마. 조종하기 쉽지.
정보 준비. 감전 옵니다.
AOE incoming.
5, 3,
감전 옵니다. 감전 탱커 살리고.
1. Crackle.
이거 본진 반대발로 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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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발, 빨리 반대발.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이거 잠깐만 딜컷이요. 피 좀 채우고 갈게요. 우리 생석도 좀 먹어봐. 다 만피 채워봐. 빨리 빨리 만피 채워봐. 됐어요. 딜해요. 그냥 딜해. 마마님 만피, 마마님 신축. 아, 신축 없나? 아, 마마님 그거 풀지 마봐. 나머지 딜해봐요. 아, 마마님 죽겠네. 마마님 그냥 풀어봐. 마마님 빡딜, 마마님 빡딜.
AOE incoming.
3,
Mind
생존 보호줘.
2,
control.
마마님 보호줘. 마마님 보호줘.
1. Crackle.
이렇게 다 살렸어. 딜 빡딜. 그냥 딜 빡딜. 다 무시, 다 빡딜.
제로 만들어주마.
탱 잘 살려줘, 탱. 아, 마주 한 번만 줘, 빨리.
필멸자들의 마음 조종하기 쉽지.
야, 씨, 잘 잡잖아. 잘 하잖아.